자, 오늘 사장님들 우중충한 날씨 비옵니다.
일단 뭐 도색 안 하고 출입문은 바꾸고요.
잘들 계시는지. 자, 차 좀 구경 좀 할게요. 자, BSRV 사장님 오셨는데 구조 변경 해가지고 검사 받으러 간다고 합니다.
네, 아직 요거는 완성된 품이 아니고 이제 구조 변경 위해서 이제 만든 차고요.
아, 그래. 예.
어닝은 툴레카 4m짜리 있었고요.
어닝?
예.
예.
그 다음에 출입문도 이제 그 드래프트 도어로 바꿨고.
예. 이거 몇 T예요?
아, 이거 지금 3T 돼 있어요.
아연판 같은데?
아니, 맞아요. 아연판 EGI 3T.
아, 그래요? 예, 그죠?
예.
예, 일반 떡새로는 이 색깔이 안 나와요.
아직 도색이 안 들어가서 그런 거고.
예.
외부 테이블, 외부 릴선, 외부 샤워기, 외부 물 주입구.
예. 예.
여기서도 물 주입이 되고요.
예.
물, 그 다음에 릴선도 나오고요. 다 나오는 방식이고.
그래요? 외부 한번 보고. 이거는 창문이 개조가 안 돼 있네요.
예.
예.
그 다음에 트렁크는 아직 마감이 안 돼 있고요.
예.
그 물탱크가 이제 스탱으로 이제 200리터에 이제 실외기 되어 있고요.
아, 이거 반짝반짝반짝하네. 좋네. 이게 하이 글로시?
일단, 아예 PT 핀 겁니다.
아, PT.
필름, PT 필름.
예. 이건 뭐예요?
지금 남은 거, 아니, 에어컨 실외기 트렁크 아직 마감 안 된 겁니다.
아, 에어컨.
그 다음에 배터리는 요 밑에가 다 배터리실이에요.
아, 배터리. 아, 그 밑으로?
예, 여기, 예, 함을 짜갖고 5T짜리 철판으로 구조물 짠 거죠.
예. 아, 그럼 정비를 하려고 했을 때, 요 나사 몇 개 풀리면은 이게 빠지는 건가요?
네. 아니요, 배터리는 바로 빠져요, 여기.
아, 이렇게.
아직 카바.
예, 이거.
아, 지금 너무 꽉 껴서 그냥 빼버리려고.
아, 이거 구라치지 마.
근데 거의 여기
이거 안 빠지게 해놓은 거 아니야, 이거?
전기는, 저는 바닥 난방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기실은 여기서 정비를 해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요점은 뭐냐면, 소비자가 가지고 갔을 때 정비가, 그렇죠.
용이해야 되죠. 무조건.
그걸 얘기를 하는 거. 그래서 난 이걸 드러내면 되는 줄 알았는데 여기에 이제 함이 또 따로 있네요.
따로 있어요. 예.
예, 잘하셨네.
그리고 나중에 다 카바가 쳐지는 거죠.
예.
지금 아직 상태가 안 끝나고.
아, 그래요? 그냥 이 상태도 이쁜데?
저 같은 경우는, 예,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있어요.
왔다 갔다 뭐 넣기도 좋고.
저 뭐냐면, 실리콘하고 타카를 안 써요.
아, 실리콘하고 타카를,
다 PCB는 다 분리가 돼요.
아, 분리가 돼야죠.
네, 태양광 250짜리 두 장 들어가 있어요.
나중에 정비하려면. 태양광은 2개.
네, 250짜리
예. 내부 한번 볼까요? 아우, 비워가지고 축축해요.
그러니까 요게 지금 아직 TV가 아직 빠져 있는 상태고, 이 노래방도 가능하고 한데, 그 다음에 앞장 지금 라운드장이 빠져 있고, 침상 난방이 되고, 여기 이제 배관 통로.
예. 예. 아, 그러면 왜 빠진 거예요, 이게?
아직 구조 변경 때문에 나오니까 그 구조 변경만 받으려고 온 거고요.
아, 구조 변경 때문에. 예.
소비자들이 이제 원하시는 이제 색상이 앞판 라운드도 뭐든 이쪽 라운드가 되게 가격이 되게 비싼 부분이거든요. 그 다음에 창문을 안 바꿨는데 일체로 지금 턱이 없이 이제 만든 거죠.
아, 라운드로. 아, 이거는 아주 안 바꿔도 될 정도로 내부를 잘 해놨네.
블라인드 주방에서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마감이 이게 끝이, 이쪽 판이 끝이 아니에요. 지금 따로 단열을 위해서 이제 엠보싱이 더 되는 거죠. 이쪽 한 판만 지금 더 돼 있는 거예요.
여기 요런 데는 왜 이렇대요?
아, 지금 아직 고무 몰딩 안 낀 거예요.
아, 안 낀 거.
마감이 아직 안 된 거예요.
아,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마감이 안 돼 있고요.
예. 아, 내가 매 눈을 가지고 있어서 잘 봐요.
그 다음에 여기
예?
서랍장도 아직 마감이 안 돼 있고요.
아, 그래요? 예.
이건 다 이제 레자 입히죠 이제.
아, 여기도.
그냥 전등 들어갈 구멍도 타공돼 있는 상태고.
아, 그래서 그냥 구조 변경만 받겠다 해서 오신 거구나.
아니, 그렇게 되시면은 뭐 아직 제가 마감이 안 됐다고 얘기 드리면 냉장고는 DC로 그 2도어짜리 돼 있고, 여기 이제 전자레인지.
그래요. 예. 저긴 테레비? 예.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이게 화장실이 보통은 이 시트, 저기 침대칸 옆에 있는데 이 앞으로 갔네요, 이게.
네.
예, 요 구조를 어떻게 설명을 좀 해주시지.
저도 이제 캠핑카 타고 다닌 지 뭐 유저 생활은 한 13년 됐는데요.
이게 왜 앞으로 갔을까요? 예.
뒤에 있다 보니까 정말 불편하고, 의자가 앞에 있다고 해서 승객석에 있다고 해서 사람들이 타고 다니냐 안 타고 다녀요.
아,
나중에는 다 뒤에서 막 앉아서 놀고 가지 누워서 가지, 정작 이제 운전하는 사람만 운전하고 그냥 뒤 공간만 활용을 하자.
예. 아, 예.
그래서 아예 그냥 엔진룸도 더 타면서 올라탔어요.
예.
그래서 이 차는 아직 변기가 고정형이 없는 타입이고요.
아,
이동식도 저도 여기다 고정을 해드려요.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앞쪽으로 빼다 보니까 뒷공간이 상당히 넓게 되는 거죠.
아, 아, 나는 이게 좋아.
그래서 그렇게
나는 이 구조가 좋아. 앞에 있는 게. 여기 있으면, 침대칸 옆에 있으면 똥꿀이 내나. 그래서 안 좋을 것 같았는데, 이거 차를 보니까 이해가 가네요.
전반적으로 뭐 앞에서 뒤 보게 되면
예, 저 앞에 가서 뒤를 볼까요?
테이블도 자동으로 움직이는 타입이고요.
그 일반적인 그 쓰는 테이블하고 좀 특이하게 생겼네. 오호.
네.
아, 그렇게 매트리스.
이렇게 해서 이제 매트리스가 돼야 되는데, 여기 지금 제 짝이 아니라, 아이고.
예. 예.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제 예전에는 저도 원목 타입이죠.
예.
원래 원목이라고 하면 국내에는 원목이 없고 다 집성목인데, 뭐 편백, 미송, 자작 안 싸본 나무는 없어요.
예. 예.
근데 집성목을 쓰게 되면은 나중에 100% 갈라집니다.
아, 집성목은 갈라진다.
예, 뭐 편백 좋아한다지만 편백을 만약에 그 상태에서 나중에 마감 뭐 바니쉬나 이런 거 작업 안 하면 때가 엄청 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여름, 그 다음 겨울 습도에서 이제 수축 팽창하다가 이제 갈라져요.
아, 그렇죠.
아, 저기?
그렇죠. 저도 그런 거 봤어요.
네.
이렇게 위에 천장을 편백나무로 했는데 나중에 뜨거우니까 이게 다 터지더라고요.
네. 근데 그런 부분들은 이제, 예, 모르니까 이제 그냥 편백이 좋다 생각하지만, 얘 나무는 기본적으로 유럽에서, 그러니까 유럽, 미국에서 카라반에서 사용하는 포플러 합판에다가, 예, 포플러 합판에다가 PET를 입힌 재질이에요.
그래서 오신 분이 있었어요. 포플러.
딱 보이네요, 면이.
이게 꺼시래기가 없네요.
예, 여기다가 이제 겉에 이제 PET를 입혔기 때문에, 예, 필름, 그러니까 플라스틱 재질이죠.
그러니까. PT. 필름. 아, PP 필름.
예, 그 다음에 뭐 손님들이 얘기하시기에 뭐 그러면 결로 현상이나 이런 거에 틀어지지 않냐?
예. 네.
그 틀어지는 건 딴 거 없어요.
그래.
싸구려 저 싱크대 쓰는 MDF나 PB를 쓰게 되면은 100% 부풀어 올리고 깨지고.
예.
근데 이 자체는 이제 습기가 먹더라도 문제는 없지만 먹을 수 없는 구조예요. 다 wrapping도 아닌 필름지도 아니고 PET 플라스틱 재질이에요. 색상은 두 가지가 있고요. 애쉬 이제 우드 색상하고 화이트 색상. 그래서 나머지 이제 손님들이 포인트를 주시는 거죠. 이쪽 엠보싱, 천장 이런 부분에 대해서 포인트를 주시게 되고,
그래요? 예, 요즘 유행이 시작되어 있는,
요게 지금 요 모델이 이제 창문 안 바꾸는 이제 그러니까 BSRV만의 클래식 모델이고요.
하이 글로시 클래식 모델.
예, 그 다음에 저쪽이 또 이제 그 다음 창문 바꾸고 변기, 뭐 고정형 노래방에서 풀옵션 하는 게 이제 프리미엄 모델급이 따로 또 있고요.
여기, 예. 가격은 뭐, 네이버 아시죠? 네이버?
아, 예, 저기 네이버 블로그도 있고요. 카페도 있고요.
거기서 BSRV 치면 나오죠?
네.
예. 이건 뭐야? 이거?
아, 기본적으로 전기 시스템이고요.
이게 다? 보통은 요런 거 하나 달려 있던데?
그쵸. 여기 이제 간단하게,
근데 여기는 뭐 습도도 나오네?
그러니까 바깥에 온도 지금 저는 이제 이 뭐라고 해야 되나, 전기랑 난방을 먼저 우선적으로 중요시 생각했고요.
네.
전기 같은 경우는 전기랑 난방 안 되면은 서로 이제 스트레스 받고 손님도 그렇고 제 만드는 입장도 그렇고 AS가 발생하게 되고 뭐가 문제가 되면 전 일을 못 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예.
짜증나지?
그러니까 전기하고 난방은 그냥 완벽하게 하자라고 이제 그런 주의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복잡해 볼 수는 있지만 더 간편하게 만든 게 이거고요. 물은 그냥 펌프, 냉장고, 그 다음에 220 쓰려면 인버터.
아.
그 다음 저는 이제 차량이 이제 영하 20도 정도 막 20도 넘어도 견딜 수 있는 차를 만들어요. 바닥 난방, 뒤에 라지에이터, 중앙, 전방, 화장실 라지에이터에 다 전체적으로 다 통로까지 바닥 난방이 들어가요.
어. 아, 바닥 난방까지.
예, 난방이 이제 이쪽이 이제 난방 시스템인데 현재 온도 시스템하고 설정 온도 값을 주면은 보일러가 알아서 이 온도 값에 대해서 이제 보일러가 전체적으로 집처럼 이렇게 운행이 되고요.
예. 예. 아.
전등 같은 경우도 이제 전반적으로 터치하고 리모컨이 다 돼요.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뭐 이게 복잡한 게 아니라 요거, 그 다음에 여기 물 수위계, 예, 그 다음에 태양광 지금 뭐 지금 비가 바깥에 비가 오고 있는데 태양광 이제 MPPT 컨트롤러고요.
아, 수익에. 예.
그다음에 난방 쪽, 그 다음에 이제 차량용 배터리, 차 배터리도 지금 방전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는데 이건 양방향 주행 충전기라 주행 중에 보조 배터리, 캠핑용 배터리를 충전도 하고, 그 다음에 태양광에 의해서 이제 보조 배터리가 완충이 되면 메인 배터리 충전합니다.
예. 예. 네. 네. 네.
근데 장시간 그냥 둬도 따로 차단을 안 해도 뭐 방전된 일이 없고요.
네. 아.
혹시나 방전이 돼도 트렁크 쪽에 아까 전기실 거기에서 이제 버튼 몇 개 조작으로 두 개 일시적으로 붙일 수가 있어요. 점프 기능이 또 따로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외부 온도, 전 겨울 캠핑을 상당히 좋아하다 보니까 정말 바깥에가 얼마나 춥나, 그 트렁크 쪽에 이제 외부 온도계 센서가 나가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겨울에 온풍 방식의 난방은 건조해서 못 자요. 그러니까 뭘 빨래를 널어놔도 막 건조하고 막 답답해서 이렇게 못 자는데, 예, 저는 이제 시스템이 뭐 온풍은 보조로 지금 그 비상용으로 하나 있지만 얘도 이제 여기서 1단, 2단 여기서 조절이 가능하고요.
맞아. 침이 말라. 아, 요거.
예.
요거.
근데 이제 건조한 캠핑을 많이 해서 이제 직접 제가 유저생활을 하다 보니까 습도에 또 상당히 민감하게 되더라고요.
아, 요거. 예.
그래서 실내 습도를 얼마 정도인가 그것도 궁금해서 그냥 달아놓은 이런 시스템이에요.
그렇죠.
이게 간단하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아, 그래. 말 잘하네.
<laughs> 그러게요.
약장사야? <laughs> 약장사에서 잘하겠는데.
그러게 말입니다. 이게 오래 하다 보니까, 예, 저도 꽤 여기서 한 진짜 13년 반 먹었죠, 캠핑카로.
예. 아, 13년 하셨어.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경력이 좀 되시네.
그래서 딴 거 없어요. 진짜 기술적으로는 문제없고 잘 되는 캠핑카를 만들고 싶었고, 나중에 지금 와서 좀 인테리어를 신경 쓰는데, 인테리어에 제가 이제 실리콘하고 타카를 일반 목수분들이 하시는 거를 안 쓰는 이유가 언젠간 AS가 발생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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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13년 동안 노하우를 축적이 된 거죠.
네. 그 다음에 또 문제가 뭐냐면 리모델링도 하고 싶어져요. 그러다 보니까 다 뜯어야 돼요.
리모델링.
그러니까 뭐든지 다 피스예요. 다 내려져요.
아, 타카를 쏘면 안 된다.
타카 쏘면은 되긴 하지만 다시 원복하면 지저분해지고요.
예. 아.
그 다음에 또 하나 장점은 BSRV의 장점은 차마다 다 도면화가 돼 있어요.
예. 그렇죠. 있어야죠.
무조건 이 차에 대해서 저는 1, 2mm를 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 차가 고객님이 요걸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그 차에 도면을 꺼내다가 원판을 까서 원하시는 색상의 레자, 엠보싱 이런 걸 다 입혀서 다시 리모델링이 가능해요.
예.
소파도 마찬가지고요.
아.
근데 큰 비용들이 안 드는데 왜 이렇게 생각을 해왔냐면,
뒷유리 뺐는데 다른 것도 더 뺄 거 있어요?
예. 없어요.
없어요?
예. 내 간쓸개나 다 빼갔으면 좋겠네.
안녕히 계세요.
예, 가요.
그래서 이제 그게 왜 그랬냐면 애기들 있는 집에 캠핑을 왔는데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 젊으신 그 가족분들이었는데 편백나무를 써달라고 했어요.
아. 예. 예.
그 신랑분이.
예. 예.
근데 이제 바니쉬 작업을 안 하고 했는데 애들이 5살, 6살 애들이 와서 막 만지고 하니까 못 만지게 하는 걸 제가 봤고요. 이러면 뭐하러 캠핑을 다녀.
아. 그렇지. 불편하지, 그럼.
아니 이러면 누가 와서도 지저분하게 못하고 아, 그러면 다 바꿀 수 있는 캠핑카를 만들자.
어.
그냥 손님들한테 전 그래 막스라고 해지고 뭐하고 옆에 벽판을 다 긁고 뭐해도 다시 팔 때 요 몇 개들 가격 그러니까 바꿔주면 리모델 금방 또 바꿔지는 거고.
네. 리모델링도 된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저는 중요시하는 전기나 이런 뭐 히터분들 빼고 원하시는 이제 색상, 그 다음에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는 저가로 좀 만들고 싶으면 이렇게 낮추시면 되고, 좌우로가 저쪽 부분이 이제 뒤 AV장이 이제 노래방 시스템 들어가는데 그 노래만 듣는 것도 아니고 이제 큰 그 앰프 시스템으로 노래도 그러니까 음악도 들을 수 있고 핸드폰 연결해서 그건 이제 선택사항이고, 뭐 그런 부분들이 이제 하나하나 좀 많이 바뀌어 왔고 지금 거의 손대지 않는 완성 단계라고 볼 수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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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또 하나 이제 편의시설은 전자레인지가 제가 이제 보통 그 10리터, 15리터짜리였죠. 그거 캠핑카 많이 쓰다가 제가 처음 그 동양매직에서 SK 할 때 썼던 용량 큰 거 요즘에 거의 다 이걸로 쓰시는데 처음 썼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커피포트 저기 홀더가 있어요.
예. 아. 예. 아, 여기. 예.
다니다 보니까 전자레인지랑 커피포트 홀더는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물 끓여 먹고 사발면 먹고 커피 드시고 여기 아예 여기가 장착이 돼 있어요.
아. 아.
그 다음에 이제 뭐 USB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다 기본적으로 개수마다 다 장착이 돼 있고, 이쪽 부분에 이제 차량용 메인 배터리 여는 부분 서랍장으로 만들어서 차량용 이제 배터리를 정비할 수 있게 이제 해놨고요.
예. 어.
아직 앞판 이런 게 마무리가 안 된 상태.
음. 아, 이거 이제 대목칸은 아니고 이제 임시로 만들어 와서 이제 허가만 받으러 간다.
그쵸. 그쵸.
그리고 마무리를 한다.
네.
예.
솔직히 마무리 작업이 많이 걸리긴 합니다.
그렇죠.
<laughs> 이 상태면.
근데 리모델링이 된다는 거, 그게 AS가 이제 또 잘 된다는 거, 그게 중요하죠.
네네. 네.
예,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저는 캠핑카는 안 만들고 타기는 하지만, 예, 이게 되게 좋네요. 이것도 좋네요, 이거. 예, 문짝, 이게
아직, 예.
떡쇠가 아니라는 거.
보통 다 FRP들을 하는데, 그냥 저는 와꾸에 맡겨 그냥 아예 철판 그냥 말아서 절곡에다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전반적으로 창문 안 바뀐 차죠.
그래요. 아우, 비 오는데 고생하셨네. 빨리 해서 또 가셔야지.
예.
어. 어디로 가는 거예요?
예?
청주?
구조변경, 예.
아, 구조 변경. 그래요.
한번 뭐 아니면 끊고 요거 한번 보셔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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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게 이제 요게 창문 바꾼 차.
예. 아, 이거 계속 올려도 돼요. 시청.
요 차가 마감이 안 됐지. 얘도 지금 마감이 안 된 상태인데.
예. 어.
현준아, 지금 여기 키가 지금 얘도 아직 안 끝났구나.
예. 그래요. 아, 비 오는데 나중에 한가할 때 봐요. 예.
똑같아요. 얘가 앞판 쓴 거죠.
아, 요렇게.
앞판 아직 단차 안 맞춘 상태고 홀더가 여기 있고요, 지금.
예. 아, 요건 요렇게 꼬부러져 있네. 전화 받으세요. 예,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사장님들.
네. <laughs>
예, 비 오는데 운전 조심하시고요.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네네. 네네.